다음은 김태년 원내대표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잠시 후 열 시부터 이십일 대 국회 첫 국정감사가 시작됩니다. 오랜 기간 국정감사를 위해 공들여 준비한 우리 의원님들과 보좌관님들의 수고를 응원합니다. 국민의 기대에 부응하는 질의로 정책국감, 민생국감을 실현해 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야당에도 사실에 근거한 비판과 대안으로 부디 생산적인 국감을 만들어주기를 다시 한번 요청합니다. 국정감사는 정쟁의 시간이 아니라 국정을 살피고 코로나로 어려운 민생을 돌보는 시간입니다. 혹여라도 소모적 정쟁으로 국감을 허비한다면 국민의 실망만 남게 될 것입니다. 이십일 대 첫 국정감사가 우리 국민들께 위로와 희망을 드리는 국민의 시간이 되도록 여야가 선의의 경쟁을 다해주기를 당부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오직 민생회복과 코로나 위기 극복에 집중하겠습니다. 국회 본연의 기능에 충실하며 코로나 위기로 어려운 민생을 챙기겠습니다. 부실한 법과 제도로 혹여 우리 국민들께서 고통받고 혈세가 낭비되는 문제들이 있는지 철저히 찾아내겠습니다. 국정 추진 과정의 빈틈을 꼼꼼히 찾아내서 보완하는 국정감사가 되도록 힘쓰겠습니다. 성실하고 알찬 국정감사를 통해 우리 국민들께서 위로를 받는 진짜 국정감사가 되도록 온 힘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국민의힘이 공경, 공정경제 삼 법과 노동법의 연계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공, 공정경제 삼 법 처리에 노동법을 끼워 넣는 것은 대단히 부적절합니다. 김종인 위원장께서 공언했던 공정경제, 공정경제 삼 법 처리가 고작 이런 것이었나 하는 실망이 있습니다. 공정경제 삼 법과 노동법을 흥정물, 거래 대상 정도로 여기는 국민의힘의 태도가 대단히 유감스럽습니다. 협상에도 정도와 원칙이 있습니다. 우리 경제와 국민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는 공정경제 삼 법과 노동관계법을 흥정하듯 해서는 안 됩니다. 원샷 처리를 주장하는데 국민의힘에서 말하는 노동법은 아직 그 실체도 없습니다. 이제야 당내 티에프를 구성하고 법안 검토를 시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동안 이런 방구조차 없다가 갑자기 입법 검토에 착수하겠다는 것 자체가 노동관계법을 정략적 수단으로 삼는다는 방증입니다. 노동법 개정 주장이 공정경제 삼 법 처리를 발목 잡겠다는 속셈에서 제시한 정치적 카드라면 국민의힘은 노동법 개정 주장을 철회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코로나 시대 핵심 과제는 공정경제 구축과 사회안전망 강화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취약계층이 더 큰 피해를 보았고 양극화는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지금은 위기에 처한 고용 취약계층을 보호하는 정책을 더 강화해야 합니다. 전 세계가 코로나십구 위기를 통해 얻은 교훈은 사회안전망이 잘 구비된 나라일수록 고통을 덜 받고 더 안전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국민의힘은 공정한 경제 실현과 사회안전망 강화에 함께해 주기를 바랍니다. 국민의힘은 국정감사가 끝나기 전에 공수처장 후보 추천위원을 추천해 주기 바랍니다. 시간 끌기로 공수처 출범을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오산입니다. 야당의 직무유기와 횡포가 계속된다면 민주당은 공수처의 출범을 위해 부득이 법 개정에 나설 수밖에 없습니다. 국민의힘이 위원 추천을 하지 않는다면 법이 부여한 권한을 스스로 포기한 것으로 간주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공수처장 추천위원 추천을 위한 시한은 국감 종료 전까지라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국감이 끝나고도 야당의 추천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곧바로 입법의 시간이 시작될 것임을 강조합니다. 정책위와 법사위는 입법 준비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